구매가 완료했다는데 갑시다! 과연 어떤 전설! 오늘 두 번째로 만나볼 쿠키워즈 컨텐츠는 전설 확률을 같이 좀 보려고 합니다. 새롭게 등장한 100일 기념 감사팩이라고 하면서 이런 식의 여러분 패키지가 나왔어요. 런칭 100일 기념이라고 합니다. 100일 축하합니다 쿠키워즈. 감사의 마음을 담아 준비했어요. 올해를 빛낼 전설 유닛을 소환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기회라고 하면서 이런 식의 5개가 여러분 등장하는 패키지를 팔더라고요. 하나부터 5가지가 다 좋은 쿠키거든요. 근데 가격이 9,900원, 9,900원에 전설 얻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죠, 그쵸? 그래서 희바가 이 패키지가 어떤 확률인지, 그쵸? 어떤 쿠키가 잘 나오는지 보려고 준비했어요. 총 3번을 뽑을 수 있으니까 3만원이 되네요, 이거. <laughs> 3번 여러분, 그쵸? 구매하기 전에 여러분 시청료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시청료. 구매가 완료했다는데 갑시다! 과연 어떤 전설! 제발! 와, 오셀로 좋습니다. 와, 망고스틴 오셀로 첫 번째 얻어줍니다. 오셀로 여러분 한 마리만 더 있으면 L등급이에요. 이거 빨리 오셀로 얻고 싶다. 두 번째 전설 과연 누구일까요? 삐삐까츄! 와, 지진! 와, 처음으로 얻는 쿵쿵 쿵쿵 대진 얻어줍니다. 개꿀 개꿀? 요즘 진짜 쿠키워즈가 아니라 지진워즈라고 불리죠? 진짜 지진 되게 좋아졌는데 한번 써봐야겠네. 마지막 세 번째는 과연 오셀롯! 왈따기! 와, 지진 또 나왔어. 와, 지진 S뿔? 와, S뿔 각입니다 이거. 이렇다는 건 히바의 계정에서는 지진 확률이 더 좋게 나왔는데요. 진짜 그냥 확률인 것 같아요. 확률. 이 5가지에서 5분의 1에서 지진이 2번? 쿵쿵 대지진 바로 S뿔 만들어줍니다. 공격 범위가 와, 진짜 세네. 짜라랑! 와, 2223 데미지. 이런 식으로 땅을 가르면서 이렇게 공격을 해요. 기절시키고요. 엄청 좋습니다. 대전 모드에서 한번 지진의 강력함을 좀 볼까요? 지진 한번 가볼까? 지진? 뭉쳐봐. 뭉쳐봐 한번. 뭉쳐! 지진! 지진까지. 와, 기절까지 해주면서 지진! 한 번 더! 상대 포기하셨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포기 안 했어. 포기 안 했어. 포기 안 했어. 포기 안 했어. 기절! 와, 진짜 강력하다. L등급 에너지드링크를 체력을 많이 깎았죠? 승리! 지진 괜찮은데? 이렇게 오늘 100일 기념 패키지를 좀 사본 다음에 전설을 좀 얻어봤는데요. 시청자분들도 9,900원 좀 투자해가지고 한번 전설 얻어보시고요. 좋아요 한 번씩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히바였어요. 희바.